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1등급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이번에 같이 풀어볼 문제는요. 2018학년도 수능 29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에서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문제인데요. 자, 몇몇 이렇게 저명한 언론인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고고학자들이 should work, 같이 일을 해야 된대요. 근데 보시면 이런 보물 사냥꾼들과 같이 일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그 이유는 이런 보물 사냥꾼들이 다 지금껏 축적을 해왔다라고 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가치 있는 역사적 유물들, 그런데 can reveal, 뭔가를 밝혀줄 수 있는 much about the past입니다. 과거에 대해서 뭔가를 좀 많이 밝혀줄 수 있는 귀중한 이런 역사적 유물들을 많이 축적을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보물 사냥꾼하고 고고학자들이 같이 일하는 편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자, 이 고고학자들은 are not asked to cooperate with, 어떤 사람들과 이렇게 협력하도록 요청받진 않냐면 보시면 이런 그 무덤을 도굴하는 도굴꾼들 있죠. 그러니까 무덤을 도굴하는 도굴꾼하고는 같이 일을 하라고 이렇게 요청받진 않아요. 근데 이런 도굴꾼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also, 또한 가지고 있어요. Have valuable historical artifact. 왜냐하면 무덤을 파서 자기들이 도굴을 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많은 역사적 이런 그 유물들, 가치 있는 유물들을 많이 갖고 있겠죠. 그 사람도 똑같이 갖고 있지만 이런 도굴꾼하고 같이 협력해라 라고 이렇게 요청받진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자, the quest for profit. 보시면 이 이익에 대한 추구하고 the search for knowledge, 지식에 대한 탐구 자체가 cannot coexist 하면은 공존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 공존이 왜 안 되냐면 in archaeology, 자, 이런 고고학에서 공존이 안 되는데 왜냐하면 이런 시간적 요인 때문에 공존을 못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적 요인인지 저희가 뒤에 조금 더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죠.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rather incredibly 하면요. 상당히 못 믿겠지만, 못 믿게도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겠고요. 자, 이렇게 보물 탐사하는 이런 기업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물 탐사 기업에 의해서 이렇게 고용된 한 명의 이런 그 고고학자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as long as, 뭐뭐 하는 한입니다. 그러니까 조건부사적 접속사로 보셔야 되겠고요. 자, 이 그 고고학자들에게 6개월의 시간이 주어진다면입니다. 네, 이렇게 하기 위해서. 근데 이런 그 난파된 유물들을 이렇게 좀 연구하기 위해서 6개월의 시간만 주어진다면, 네, before they are sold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they는 이 난파된 유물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난파된 유물들이 다 이렇게 팔려나가기 전에 고고학자들에게 6개월의 시간만 딱 준다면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no historical knowledge is found예요. 어떤 역사적 지식도 찾아질 수 없다라고 했는데 사실 이 고고학자들이 역사적 지식을 찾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떤 역사적 지식도 찾아질 수 없다라고 보기보다는 어떤 역사적 지식도 놓쳐질 수 없다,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로서 found가 아니라 lost를 쓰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2번이 조금 어색한 이런 단어가 되겠고요. 뒤에 이어서 보시면 자, 대조적으로 이 그 요 INA라는 요 기관, 그러면 해양 고고학 연구소 정도로 보시면 되겠는데 이쪽에 어떤 기관의 고고학자와 그 연구 보조들 또는 그 조교들이 needed more than a decade, 10년 이상의 기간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year-round conservation입니다. 보시면 10년 동안 내내라는 뜻이죠. 10년 내내 보존이 좀 필요했다. 보시면 before, 뭐뭐 하기 전에 They could even catalog. catalog는 이제 카탈로그라는 명사로도 쓰이지만 사실 어떤 것을 목록을 작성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이죠. 그래서 자, all the finds from an 11th century AD. 자, 11세기에 이렇게 난파됐던 또 난파 어떤 유물들의 목록을 싹 다 작성하려면 10년 이상의 이런 기간 내내 보존이 필요할 정도였다라고 나왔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좀 시간이 오래 걸려도 사람들은 그걸 다 잃어버리지 않고 역사적 사실이나 이런 걸 잃어보지 않고 그 사이트 그대로 보존하면서 이 고고학자들은 그대로 연구를 진행하겠죠. 자, then 그런 다음에 to interpret those finds, 그리고 그런 그 유물들 찾아낸 어떤 발견품들을 해석 또는 이렇게 통역하기 위해서, 보시면 여기서는 이제 뭔가 이상한 말로 쓰여져 있으면 그런 말을 읽기 위해서 어떤 그 유물인지 보기 위해서 다른 언어를 배우겠죠. 보시면 여기서는 다른 언어를 배운 내용이 나오죠. They had to learn Russian이라든지 그리고 이런 불가리아 언어 그리고 이렇게 루마니아어까지 싹 다 배웠대요. 근데 이런 언어들이 어떤 언어냐면 자, 그것들이 없었다면 자, they would never have learned. 그들은 절대 알 수 없었을. 근데 보시면 어떤 걸 몰랐을 거냐면 true nature of the site입니다. 그래서 그 유적지 또는 그 유적의 그 진정 어떤 본성 또는 진정한 어떤 특징 자체를 전혀 알 수 없었을 이런 언어들을 배우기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걸 안 배우면 도대체 무슨 유물인지 모르니까 언어까지 다 배워가지고, 근데 그것도 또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도 계속 보존을 하면서 그걸 다 배워가면서 이렇게 계속 연구를 하는 거죠. 자, 밑에 보시면 자, could a commercial archaeologist, 보시면 이렇게 상업적인 고고학자가 could 뭐뭐 할 수 있었을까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have waited 기다릴 수 있었을까? More than a decade 10년 또는 so before selling the finds, 이 그 발견품들, 발견된 유물들이 팔리기 직전까지 그렇게 10년 이상의 시간을 이렇게 상업적인 고고학자가 기다릴 수 있었을까? 이런 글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상업적인 고고학자들이 아니라 보통 이제 고고학자들에게 이렇게 연구를 맡기는 이유에 대해서 나왔던 이런 글이고요. 여기서 문맥상 어색한 어휘는 2번이 되겠습니다.